8, 7, 6, 5, 4, 3, 2.
왜 이렇게 음이 높아? 땡그란 두 푼 벙어리 저금통이 아이고 무거워. 하하하하 우리는 착한 어린이 아껴 쓰며 저축 알뜰한 어린이. <laughs> 아, 제가 이거를 음이 이렇게 높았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국민 라이브 퀴즈쇼 잼라이브. 저는 여러분의 잼누나 잼언니 김해나입니다. 아, 시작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사실 아까 리허설을 할 때는 약간 이거보다 낮은 음의 동요로 연습을 하다가 지금 막 바꿨거든요, 동요를. 근데 이게 너무 높아가지고 깜짝 놀랐네. 유치원 선생님 같아요 라고 남혜진 님이 말씀해 주셨고, 뽀뽀뽀 언니야 라고 이모모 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모라고 안 해줘서 감사해요. 언니라고 해줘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노래가 늘질 않아요 라고 쯔엠 님이 말씀해 주셨고, 어린이라기엔 나이가 점점점 데저트 이글 님이 말씀해 주셨. 내가 언제 어린이라고 했어요? 그냥 동요를 부른 것 뿐이잖아요. <laughs> 동요 부르는데 두성을 쓰시다니 라고 하시면서 김원님이 또 채팅을 써주셨는데요. 자, 일단 여러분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잼 마구마구 싸달라는 원희님의 댓글이 보이는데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천사 같은 댓글 한번 기대해 볼게요. 이렇게 노래가 늘질 않아요. 이렇게 저격 댓글, 너무 팩폭 댓글 써주시면 잼을 드릴 마음이 사실 생기지는 않지만 그래도 팩폭도 저는 저에 대한 어떤 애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쯔엠님께 천잼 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또 시작됐네. 나도 천점 주세요 님이 잼언니 무슨 형이에요? 미인형? 이라고 해주셨는데 드려야지, 드려야지. 그럼 <laughs> 천점 주세요 님께 천잼 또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오늘부터 토요일까지 드디어 오직 잼뱅크만으로 채워진 잼뱅크 주간이 시작이 됐습니다. 박수! 혹시나 잼누나 잼뱅크가 뭐예요? 라고 순진하게 물어볼 우리 뉴비 잼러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잼뱅크 형식이란 준비된 모든 문제를 맞춰야만 위너가 되어서 상금을 get할 수 있는 기존의 형식이 아닌 문제당 일정한 액수의 상금이 걸려 있어서 한 문제만 맞춰도 아주 소중한 이 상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즉, 한 문제만 맞춰도 우리는 위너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죠. 자, 오늘부터 우리 성실하게 한 푼, 두 푼 모아서 태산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본격적으로 퀴즈쇼 시작해보기 전에요. 한 가지 더 알려드릴 사실이 있어요. 오늘 퀴즈쇼가 종료된 직후에 당신의 회사로 잼난 퀴즈쇼를 배달해드리는 잼라어택이 공개가 됩니다. 모두 모두 얼마 전에 엠넷 피드에 업로드된 예고 영상 보셨죠? 굉장히 재밌어 보이죠? 오늘 방송 후에 공개되는 1편과 또 다음 주 월요일 방송 후에 공개되는 2편까지 총 2편으로 나눠서 공개가 되니까요. 궁금한 잼러들 방송 후에 엠넷 피드에서 유튜브 링크 연결해 준다고 하니까 잼러 어택 꼭 한 번씩 챙겨봐 주세요. 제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잼특가도 소개해 드릴게요. 수천만 다이어터들의 필수템 2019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아임닭 닭가슴살 소시지가 잼특가를 찾아왔습니다. 오리지널, 허브, 청양고추맛 등 다양한 맛의 닭가슴살을 소시지로 즐길 수 있는 제품인데요. 오늘 잼특가에서는요, 닭가슴살 소시지 12팩을 54% 할인된 가격 19,900원에 무료 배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이어트 같은 경우에는 평생의 숙제죠. 오늘 아임닭을 통해서 식단 관리 꼭 여러분 성공해 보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어플 피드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언니 천사의 목소리, 흑 여기가 천국이구나 윤주라는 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아, 이렇게 또 시작된 건가요? <laughs> 댓글로 이 천잼을 가져가기 위한 어떤 배틀이 시작된 것 같은데 우리 윤주라는 님께 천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은 각 문제당 상금이 걸려있는 잼뱅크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탈락자가 없기 때문에 부활에 필요한 하트 필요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하트 필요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하트 왜 없냐, 뭐 하트가 준비되지 않았다 이런 말씀 하지 마시고 필요가 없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총 7문제 준비되어 있고요. 1번부터 4번 문제까지는 각 문제당 50만 원, 5번부터 마지막 7번 문제까지는 각 문제당 100만 원의 상금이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문제 틀렸다고 바로 그냥 이렇게 애플이래. M 나가버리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어플 그냥 꺼버리고 그냥 잼누나 잼언니 얼굴 꺼버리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끝까지 오늘도 이 시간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1번 문제부터 갑니다. 문제 주세요. 마미손의 사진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사진 보기가 나갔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1번 문제는 그림 보기로서 여러분께 좀 쉬운 문제, 다 맞힐 수 있는 문제 드려보도록 했어요. 자, 마미손의 사진. 아, 언뜻 보면 다 마미손 같지만 여러분 알고 계시죠? 1번 문제는 아주 눈에 확 보이는 페이크가 있다는 거. <laughs> 1번 문제 일단 정답 확인해 드릴게요. 정답은 오른쪽 사진이 정답입니다. 이거 어려운 분들 없으시죠? 문간신님은 보기 싱크 보소라고 해주셨는데 그러니까요. 이게 언뜻 봐서는 다 마미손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겠지만 이게 오른쪽이 정확하게 정답이었고 뭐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 봐도 될 것 같은데요. 그쵸? 1번 문제 너무 쉽게 맞춰주셨습니다. 이응 시옷 미음님의 댓글 읽어보고 갈게요. 잠만요. 여기 CG 오지는데요. 인형이 말하잖아요. 저 인형 아닌데요.
이행시 미연님께 천점 드리고요. 오늘 채팅 재밌는데 아주 짜릿한데? 자, 이번 문제. 기업은행에서 대중은행으로, 대중은행에서 좋은 은행으로 꾸준히 발전하고 노력하고 있는 IBK 기업은행에서 제공을 해주신 문제입니다. IBK 기업은행은요, 중소기업뿐만 아니라 일반 개인 고객 업무도 가능한 은행으로 우리들이 사용하기에 좋은 카드들도 많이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특히 기업은행의 대표 카드인 일상의 기쁨 카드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상의 기쁨 카드, 이 이름처럼 우리 잼라이브 유저들에게 키왕짱 기쁨을 드리는 특별 이벤트를 IBK에서 준비를 하셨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여러분 잘 들으셔야 합니다. 오는 10월 15일까지 일상의 기쁨 카드를 사용하신 잼라이브 유저분들께는요, 메가박스 영화 관람권 2매를 쏜다고 합니다. 영화 매니아 잼러들 소리 질러! 우! 자, 이 영화 관람권 2매 어떤 선물 드린다고요? 영화 관람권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문제 드립니다. 10월 15일까지 IBK 기업은행의 일상의 기쁨 카드로 10,000원 이상 사용하면 받을 수 있는 선물은 무엇일까요? 텀블러, 메가박스 영화 관람권 2매의 미니 선풍기. 자, 여러분 이번 문제 제가 이미 그냥 제 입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번 문제 틀릴 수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100%의 정답률을 좀 노려보고 싶은데요. 강은영 님이 언니 오늘 애교살 너무 잘 됐어요 라고 해주셨는데 이렇게 또 여자들끼리 칭찬하는 거 너무 기분 좋아요. 우리 은영님께 천점 드릴게요. 이번 문제 정답! 메가박스 영화 관람권 2매입니다. 아, 93%의 정답률을 기록했네요. 오늘의 힌트로 영화 티켓 받고 싶은 잼러들은 주목이라고 제시가 되기도 했는데요. IBK의 일상의 기쁨 카드에서는요, 잼라이브 유저만을 위한 영화 관람권 증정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오는 10월 15일까지 건당 10,000원 이상 한 번이라도 이용하시면요, 메가박스 영화 관람권 2매를 받을 수 있다는 거. 다만 오늘 방송을 기준으로 최근 1년간 IBK 기업은행의 신용카드를 사용하신 적이 없는 분들에 한해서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자세한 내용은 오늘 퀴즈 종료 후에 선물함에서 일상의 기쁨 카드 이벤트 관련 링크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93% 정답률로 너무 잘 맞춰주셨고요. 이제 3번 문제인데요. 이번 문제도 IBK 기업은행에서 제공해 주신 문제입니다. 앞서 문제에서 제 설명을 잘 들어주신 분들이라면요, 쉽게 맞힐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럼 문제 드릴게요. 잼러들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 메가박스 영화 관람권 2매를 제공하는 IBK 기업은행의 대표 신용카드는 무엇일까요? 일상의 기쁨 카드, 일상의 기쁨, 슬픔 카드, 일상의 친구 카드. 제 보기 제대로 읽었나요? 사실 제가 뒤에 지금 옷에 집게를 집어놨는데 계속 클릭 클릭하는 그런 소리가 난다고 해서 집게를 빼다가 정신이 없었어요. 일상의 슬픈 카드, 일상의 기쁨 카드, 일상의 친구 카드가 보기로 제시가 됐습니다. 자, IBK 기업은행의 대표 신용카드 정답은 일상의 기쁨 카드가 정답이었어요. 96%나 맞춰주신 거 보니까 제 이야기를 너무 잘 들어주신 것 같아요. 자, 잼라이브 유저를 위해서 이 이벤트로 제공해드린 선물 제가 메가박스 영화 관람권 말씀드렸는데요. 이거 말고도 좋은 혜택이 너무 많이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어플 내 선물함에 있는 일상의 기쁨 카드 이벤트 페이지 통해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잼언니가 저의 기쁨 카드예요 라고 가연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감사드립니다. 요즘 이렇게 여자분들이 저를 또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뿌듯해요. 가연님 천잼 드릴게요. 자, 3번 문제 96%의 정답률로 아직까지 뭐 너무 잘 맞춰주시고 있네요. 계속해서 오늘 잼뱅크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서 상금 챙겨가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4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제 드립니다. 2019년 포브스가 선정한 브랜드 가치 1위를 차지한 기업은 아마존, 구글, 애플, 유튜브. 아, 이번 문제 제가 지금 보기를 읽으면서도 여러분 다 이 보기에 있는 기업들 모르는 기업 없으시죠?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우리가 다 애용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 같아요. 2019년 포브스가 선정을 했다고 하고요. 브랜드 가치 1위 차지했다고 합니다. 자, 우와, 정답은요, 애플입니다. 와, 제일 적게 맞춰주셨어요. 14%만 애플을 선택해 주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58원씩 적립이 되겠네요. 자, 2019년 미국의 경제 전문지 포브스가 뽑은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브랜드 순위에서 애플이 지난해에 이어서 브랜드 가치 1위를 차지했습니다. 애플의 브랜드 가치는요, 무려 2,055억 달러라고 하고요. 이게 한화로 하면 약 238조 8,900억 원이래요. 다른 보기였던 구글이 2위고요. 아마존이 4위, 유튜브는 구글에 인수돼서 별도로 순위가 없다고 합니다. 아, 애용님이 잼보성이 제일 예쁜데 라고 해주셨는데 취향 참 독특하시네. 그래도 잼보성까지 사랑해주는 이 마음 애용님께 천잼 드립니다. 잼보성도 아시는 분들이 요즘 별로 안 보였는데 알아주시니까 좀 기쁘네요. 전희님은 난 애플을 믿었어 라고 해주셨는데 맞히셨나 봐요. 자, 이번 문제 굉장히 낮은 정답률이었어요. 이게 만약에 오늘 잼뱅크 아니었으면 난리 나는 문제였겠죠. 자, 4번 문제 어려운 문제였는데 이제 계속해서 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문제부터는요, 각 문제당 100만 원의 상금이 걸려있죠. 문제 바로 드릴게요. 프랑스 파리의 명소 루브르 박물관의 최초 건립 당시 용도는 요새, 수영장, 개인의 저택, 감옥. 잊을만 하면 나오는 잼보성. 그러니까 저도 약간 이제 잊을만 하면 좀 예쁘게 좀 하려고 하면 잼보성을 <laughs> 기억해 주시는 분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잼누나 T존 지리네요. 아, T존 지려요? <laughs> 그게 무슨 뜻이야 근데?
<laughs> 성기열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자, 잠깐만 5번 문제 정답부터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요새입니다. 요새. 자, 9,423분만 맞춰주시면서 2번 정답률도 충격적인데요. 15%만 맞춰주셨어요. 자, 이 루브르 박물관으로 사용되고 있는 건물은 과거에는 요새였습니다. 12세기 필립 2세에서 요새로 건축이 됐고요. 이후 14세기부터 왕궁으로 사용이 됐고 루이 14세 이후부터 왕실의 미술관 등으로 사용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 5번 문제 요새가 정답이었는데 와, 9,000명 정도만 맞춰주셨어요. 어려운 문제였죠? 자, 오늘 지금 4번, 5번이 좀 충격적인 정답률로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럼 6번 문제는 어떤 문제가 나올지 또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이 어떤 문제를 마주쳤을 때 또 정답률이 어떻게 될지 저도 굉장히 그걸 보면서 즐기고 있는데 <laughs> 6번 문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문제 바로 드릴게요. 우리나라 최초의 외국인 TV 광고 모델은 누구일까요? 맥라이언, 성룡, 왕조현, 주윤발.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 <laughs> 아, 지금 채팅창에 둥글레도 나오네요. 둥글레 기억하시는 분들은 진짜 완전 초창기 잼러인데, 아, 초창기 잼러 마주칠 때마다 굉장히 저는 감동을 받아요. 이게 꾸준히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형래똥님이네요. 형래똥님 천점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6번 문제 정답은요. 주윤발 22,000여 명이 맞춰주셨고 37%의 정답률 기록을 했습니다. 1989년 방송위원회가 외국인 광고 방송법에서 외국인 모델 출연 금지 조항을 삭제를 했어요. 그리고 동시에 홍콩 스타 주윤발이 한국 광고에 등장을 했는데요. 롯데 칠성 밀키스 광고의 모델로 출연을 했고요. 사랑해요 밀키스 요거를 외쳐서 화제가 됐었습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부드럽고 상쾌한 맛.
사랑해요. 밀키스.
자, 사랑해요 밀키스 발음 굉장히 정확하죠. 가글맨님이 흑, 좀 더 옛날 사람으로 태어날 걸 이라고 해주셨는데, 아, 그거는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요즘 분들이 너무 부러워요. <laughs> 자, 그리고 김우중님의 채팅 또 읽고 지나갈게요. 얼굴에 풀 묻었어요. 뷰티풀 이라고 하셨는데 천잼 드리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문제 주윤발 정답이었고요. 아, 벌써 6번이에요? 이제 final round네. 마지막 한 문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과연 7번 문제 또 어떤 재밌는 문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같이 외쳐보도록 할게요. Final round. 네, 오늘의 마지막 문제 7번 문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해요 밀키스가 나오니까 멋있는 메뉴엔 토트넘 님이 누나 사랑해요 라고 또 해주셨는데 감사드립니다. 또 천잼 드릴게요. 오늘 천잼 오늘도 많이 쐈죠? 자, 7번 문제 오늘의 마지막 문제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바로 갑니다.
국내 상표로 남대문을 처음 특허 출원한 제품은 무엇일까요? 맥주, 화투, 캐러멜, 담배. 자, 국내 상표로 이 남대문이라는 상표 처음 특허 출원한 제품은 어떤 제품이었을까요? 맥주, 화투, 캐러멜, 담배. 아, 뭐 옛날이었을 테니까 생각해보면 남대문이라는 이름 어디에 붙여도 사실 다 어울릴 것 같긴 한데요. BTS 비용님이 우리 천잼의 영혼은 팔지 말자라고 굉장히 또 팩폭 댓글 나왔네요. 천잼 줄까 말까? 드릴게요. <laughs> 정답은 화투가 정답입니다. 32%의 정답률. 특허청에 따르면요, 여러분, 특허 정보 검색 결과 국내 상표의 남대문을 사용해서 처음 출원한 것은 1954년 4월 2일인데요. 화투를 지정상품으로 해서 상표 등록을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 문제도 어려운 문제였어요. 정답률 30%대밖에 되지 않는 문제였습니다. 웃기행님이 언니 또 같은 티 입었어요? 큐티 입었네요. 라고 해주셨는데 우리 웃기행님께도 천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사실 저 많이 봤어요. 이거 재탕하시는 거 저 알고 있는데 그래도 <laughs> 우리끼리 이렇게 노는 거 뭐 재밌게 놀고 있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권재복님은 오늘 거의 다 틀렸어, 현민아. 이건 현민아가 누구야? 누구지? 이게 서로 말씀하시는 건가요? 채팅창에서? <laughs> 자, 7번 문제까지 벌써 다 풀어봤는데요. 자, 오늘의 위너 만나보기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IBK 일상의 기쁨 카드에서 잼러들을 위해 준비한 영화 관람권 증정 이벤트 기억하시죠? 지금 관련 팝업이 나가고 있습니다. 일상의 기쁨 카드 이벤트 응모를 하시면 영화 티켓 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우리 잼러분들 어플 내 선물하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이렇게 오늘 벌써 마지막 퀴즈까지 풀어봤는데요. 오늘은 한 문제만 맞춰도 여러분 위너인 거 알고 계시죠? 캡처 준비하시고 오늘의 위너 보여주세요. 네, 오늘의 위너들입니다. 와, 오늘 6만 4천 명이 넘어가는 우승자가 탄생을 했네요. 오늘 한 문제만 맞춰도 위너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많은 우승자들이 나왔는데요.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벌써 마무리를 할 시간이 됐어요. 사실 10여 분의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노는 건데 굉장히 시간이 빨리 가요. 오늘은 월요일부터 이번 토요일까지 쭉 계속될 잼뱅크 주간 첫날이었습니다. 잼너들 어떻게 만족스러우셨어요? 재밌었다면 소리 질러! 후! 난 너무 재밌었는데? 잼뱅크는 사실 그 매력이 또 있거든요. 우리 잼너들도 그 매력을 한껏 느끼면서 잼언니 잼누나랑 놀면서 좀 재밌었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저는 이제 인사드릴게요. 잼라이브는 내일도 밤 10시 이 시간에 다시 돌아오는 거 알고 계시죠? 방송 직후에 공개될 잼라오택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내일 또 만나요. 빠염!
Jam.